안녕하세요. 이다클리닉 허선녕 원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부분들 설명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오늘 설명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이 부분은 삐 처리될 겁니다. 저희는 절대 상품명이나 제품명이나 뭐 이런 걸 언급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이제 고주파, 초음파 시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사실 우리 고주파나 초음파, 고주파 같은 경우에는 암세포를 태우는 데도 사용이 될 수도 있을 정도로 강한 에너지를 갖고 있는 이제 어떤 치료 목적의 에너지 사용할 수 있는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또 초음파 같은 경우는 이제 진단용으로 우리 안쪽 그 조직을 들여다본다든지 이럴 때 굉장히 중요하고 또 아주 유용한 방법이고요. 또 쇄석술 있죠. 우리 신장, 요도, 요로 뭐 이런 데 이제 돌이 박혔을 때, 물론 요도에 돌이 박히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근데 요로나 이제 방광, 뭐 신장 이런 데 뭐 돌이 있을 때 그거를 제거해야 될 필요가 있을 때 우리 요로 쇄석술이라고 해서 초음파 에너지를 이용해서 단단한 돌처럼 굳어지는 우리 몸 안의 결정을 깰 수가 있어요. 그만큼 초음파 고주파는 굉장히 유용하게 우리 의학에서 사용되고 있는 기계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에너지고 물리학적인 현상이죠. 근데 이제 이 부분을 이용해서 우리 피부의 탄력을 해결하고 면적을 줄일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대략 한 20년 전, 한 30년 전부터 미용 영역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기 시작한 어떤 물리학적 현상이고 장비입니다. 그래서 고주파나 초음파를 이용해서 우리 얼굴에 탄력을 준다든지 눈가 주름을 해결한다든지 또 팔자주름을 만드는 이쪽 위쪽 볼 쪽에 늘어진 부분들, 이런 부분을 끌어올린다든지 입가 주름 또는 이제 마리오네트 주름이라고 해서 이렇게 내려오는 이 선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끌어올린다든지 이런 부분을 해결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또 기계입니다. 네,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어떤 부작용이나 어떤 그 시술을 받았을 때 뭐 문제가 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항상 이제 고객님들께서 또는 우리 미용 시술을 받으시는 많은 남성분, 여성분들이 고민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 그 고주파 초음파 시술은 안전합니다. 네, 다른 어떤 미용 영역의 시술보다도 안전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은 뭐 보톡스나 이제 필러도, 보톡스는 이제 마비가 좀 우리가 원치 않는 부분에 그 근육 마비가 와서 문제가 된다든지 이런 게 생길 수 있고, 필러 같은 경우는 혈관을 필러가 막아버리면서 생기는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고주파 초음파는 우리가 타겟팅한 조직만 면적을 줄이고 태우고 어떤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키고 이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부작용이나 이런 부분은 굉장히 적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할 수 있고, 뭐 예를 들면은 지금 저희가 잠깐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점심 때 잠깐 시술을 받고 들어가셔서 근무를 하실 수 있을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만큼 안전하고 또 편리하게 할 수 있는 시술이니까 또 많이 그 시술을 받고 계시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근데 고주파 초음파 시술 중에서 조금 그 화상의 위험이나 이런 부분이 있긴 있어요. 특히 이제 고주파 초음파가 사용한 에너지가 굉장히 올라가면 그런 문제가 생기는데, 그런 것 때문에 항상 그 원장님들께서 굉장히 안전한 영역에서 좀 반복적으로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다들 입을 모으십니다. 뭐냐면 1년에 한 번을 몰아가지고 강한 에너지로 하는 것보다는 한 1년에 세네 차례 또는 정말 많이 바쁘시면 뭐 일주일, 2주일 간격을 두고라도 여러 차례에 걸쳐서 좀 나눠서 에너지를 투여하는 것이 화상의 위험이라든지 부작용의 위험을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항상 예뻐지는 데는 시간도 필요하고 이제 정성도 필요한 것 같아요. 삐 처리될 겁니다. <laughs> 예. 저 자신도 이 고주파 초음파 치료는 3개월에 한 번 또는 어떨 때는 좀 한 달에 한 번 할 때도 있어요. 그만큼 물론 통증은 좀 있고 힘들지만 제가 하는 영역이 고객님들께 예쁘게 해드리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경험을 해보고 또 이 안전성 또 어떤 효과를 또 보여드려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항상 또 제가 직접 해보고는 합니다. 근데 저는 굉장히 안전한 부분, 그 다음에 이제 편리한 부분, 그냥 정말 퇴근 후에 잠깐 친구한테 와달라고 해서 잠깐 이렇게 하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좋아하는 시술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언제든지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